삥입니다. 2편인데요. 밖에 조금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먼저 이 두 개 접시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좀 더 세밀하게 돼 있고요. 이거는 밥그릇이에요. 이거 갖다가 빙수 만들 때 써도 되고요. 이거는 도시락, 이거는 T자형 그릇, 이거는 그릇이고요. 이거 세 개도 다 그릇이에요. 이런 거는 나중에 그 마카롱 만들 때 쓸 거고요. 이 그릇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큰 그릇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수영여행 갔는데 우연치도 않게 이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샀어요. 이거는 실바니안 아침 세트에서 접시가 담겨 있어요. 이게 그거고요. 다음에 이거는 슈가 파우더 표현제, 이거는 설탕 표현제, 다음에 이거는 숟가락이에요. 또 실바니안 아침 세트에 들어있던 거예요. 다음에 이거는 레진이고요. 이거는 밀대입니다. 이런 부분으로, 이런 동그란 부분으로 찍기틀 해가지고 그릇 같은 거나 동그라미 만들 수 있고요. 다음에 이거는 샐러드 파우더예요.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나요. 학교 잔디 같아요. 다음에 소개 못했는데 이거는 자르지 않은 스틱이에요. 아유, 전에 만들었던 사탕이 들어있죠. 이거는 아직 먹지 않은 거고요. 이거는 라임, 이거는 감 이거요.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레몬이고요. 이거는 오렌지, 이거는 체리, 이거는 라임, 이거는 레몬, 이거 두 개도 레몬이고요. 이것도 레몬, 아니면 오렌지고요. 이것도 오렌지, 레몬, 하트, 수박, 용과, 라임, 수박, 용과, 체리, 딸기, 스마일, 라임, 라임, 포도, 딸기, 수박, 사과, 포도, 라임, 그 다음에 이거는 잎, 나뭇잎이고요. 이거는 감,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 롤케이크, 라임, 사과, 이거는 꽃 하고 이거는 슬라이스된 토핑이에요. 이렇게 2편도 끝났고요. 제가요, 토핑통이 두 개가 더 있었는데 그게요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건 소개 못 드렸고요. 이상 삥이었습니다.